와, 날씨가 이상해요. 우와. 야, 비가 엄청나게 오고 있습니다 지금. 와, 지금 난리가 납니다, 난리. 와, 비가 엄청나게 오고 있습니다. 지금 뭐 거의 뿌예서 앞이 안 보일 정도로 비가 엄청 많이 오고 있어요. 아침에 출근하면은 가장 먼저 체온부터 재야 됩니다. 네, 지금 시간이 오전 여덟 시네요. 여덟 시. 여덟 시에 딱 지금 오픈을 했는데 지금 오늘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손님이 아직은 보이지가 않네요. 여기 보시면은 약간 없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네, 여기 제가 있죠? 네. 네, 이렇게 아침에 와서 처음에 마이크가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야 돼요. 이게 이렇게 마이크를 귀에 낍니다. 왜냐면은 이게 이제 아무래도 물소리랑 이제 손님들 이제 대화하는 소리가 섞여서 전달 사항이라든지 그런 거를 못 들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마이크 조절해서 이렇게 켜놓고 이제 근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 위에서 튜브가 올라오네요. 근데 아직까지는 뭐 네, 이렇게 튜브가 내려오면은 이제 내려서 이제 손님들을 이제 태울 준비를 하는데, 이제 보시다시피 아직은 입장하실 손님분들이 없어서 일단은 경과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근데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 장마가 겪어보신 적 있나요, 혹시?
작년에도 이렇게 비가 많이 오진 않았어요.
어, 굉장히 좀 드문 경우죠?
그쵸?
어, 지금 날씨가 진짜, 진짜 막 엄청 꾸리꾸리해요, 지금. 하지만 힘내봅시다.
화이팅!
오, 세상에. 수고하시게들. 수고하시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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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근무 교대를 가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갈 곳은 이제 밑에 튜브가 도착하는 곳인데, 사실 지금 손님이 없어서 밑에 가도 튜브가 내려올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이제 거기 가면은 이제 물이 튀기 때문에 혹시 모르기 때문에 휴대폰을 이제 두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방수가 안 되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비가 많이 오는데 지금 기분이 어때요?
상당히 피곤합니다.
아, 역시 비가 안 와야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저 일단 가볼게요. 네, 저는 방금 아침 식사를 든든하게 먹고 다음 근무지로 지금 교대를 왔는데요. 지금 여기도 지금 보시다시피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예, 대기줄이 네, 비어있죠. 네, 한번 일단은 네, 한번 근무를 해서 예, 손님 오면 한번 재밌게 한번 또 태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손님이 예, 출발했습니다. 네, 이렇게 다섯 분. 오! 춤을 추고 있다 보니 저쪽에 네, 손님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네, 비도 어느덧 잦아들고 있는 것 같군요. 네, 여러분, 저는 이제 교대받고 또 다른 근무지 착지 지점으로 가야 되거든요. 근데 그쪽에는 이제 물이 튀어서 여기 폰 네, 안 되니까 여러분 또 다음에 또 고프로를 사용해서 고프로 지금 주문해놨거든요. 그때 한번 찍어보도록 하고 지금부터 여기서 잠깐 끄도록 하겠습니다. 아, 촬영하고 계셨네. 예. 아까 아침 먹고 양치 못해가지고 이제 양치하고 좀 쉬다가 이제 근무를 갈 생각입니다. 가자! 화이팅!
네, 지금 비가 계속 와가지고 지금 여기 설치를 하니까 이게 휴대폰에 물이 들어가서 일단은 여기 근무 끝나고 나중에 또 말씀드릴게요. 아무튼 그래서 예, 키 재고 아까 얘기했던 거 그런 거 하는 겁니다. 끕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결혼 축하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재밌게 노세요. 예, 지금은 한 시 사십이 분이고요. 날이 갰습니다. 예, 날이 맑아지니까 지금 손님들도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네, 지금은 또 쉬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쉬는 시간 아까 그 사이에 제 영상을 못 찍었지만 점심도 먹고 화장실도 갔다 와서 대변도 보고 왔습니다.
나 퇴근이잖아요.
어?
퇴근이잖아요.
어, 아, 뭐야. 나 거울 비치는 줄 알았어.
<laughs>
한 시간 뒤 퇴근.
아, 그렇습니다.
난 퇴근.
퇴근은 이제 다섯 시에 하는데 일단 마지막 근무 또 갔다 오겠습니다. 자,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출발했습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출발해볼게요. 하나 둘 셋 출발! 출발! 찍고 있어요. <laughs> 네, 지금 퇴근하고 저녁을 먹으러 왔는데, 네, 아무튼 오늘 뭐 이렇게 장마 오션월드 하루는 이렇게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샌데.
구슬 아이스크림 대 가위바위보.
아,
진검승부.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오! 오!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이야! 이야! 구슬 아이스크림 대 결승전.
제가 독심술을 좀 배워서 머릿속 한번 보겠습니다. 오케이. 잠시만.
자, 구슬 아이스크림 결승전. 정대철 브이에스
제발.
오케이, 보였다! 보였어요? 보였어요.
오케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laughs> 정대철 승리! 소리가 영롱하네요.
와, 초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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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코.
그 오늘 두 시간 자원봉사 했습니다.
예, 두 시간 자원봉사
잘 먹게. 잘 먹겠습니다, 형님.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씻고 잡니다. 안녕.